안녕, 안녕하세요. 팁팁뉴스의 팁스입니다. 오늘은 봄철 자동차 관리하는 꿀팁 가져와 봤는데요. 정말 유익한 정보들이 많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출발! 첫째, 자동차 외부 세차와 내부 세차입니다. 자동차에는 여러분들의 생각과 달리 수많은 미세먼지와 다양한 병원균들이 득실득실 거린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자동차의 핸들뿐만 아니라 시트에도 정말 많은 미세먼지와 세균들이 춤을 추고 있다는 사실! 가까운 정비소나 카센터에 방문하셔서 내부 세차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겨울철에 눈을 녹이기 위해서 도로에 염화칼슘을 많이 뿌리는데요. 그 염화칼슘이 차량 밑부분에 묻게 된다면 흙먼지와 함께 결합해서 차의 부식을 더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에어컨 점검과 필터 교체입니다. 에어컨 필터에는 수많은 곰팡이와 세균이 공존하고 있는 세균과 곰팡이의 가장 무도회라고 할까요? 오랫동안 에어컨을 사용하지 않다가 갑작스럽게 켜게 된다면 어우, 이게 뭔 냄새요? 이렇게 악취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곰팡이 때문입니다. 보통 에어컨 필터는요, 6개월에서 1만 킬로미터 주행당 한 번씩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쾌적하게 필터만 관리해 주셔도 정말 깔끔한 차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냄새부터 안 나니까요. 오우, oh my god. 세 번째, 배터리 점검입니다. 겨울철에 히터나 열선을 이용하시면서 많은 배터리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갑작스럽게 배터리가 다 닳아서 아침에 바쁜 출근길인데도 불구하고 시동이 안 걸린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미리미리 주말에 정비소에 찾아가셔서 배터리 점검을 받아보시고 배터리 교체 또는 충전이 필요한 경우에는 교체와 충전 서비스를 받는 게 좋겠죠? 뭐든지 미리미리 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타이어 점검입니다. 겨울철에 빙판을 달리기 위해서 타이어의 공기압을 낮추셨다면 봄철에는 타이어의 공기압을 원래대로 맞추셔야 합니다. 봄철에도 계속 낮은 공기압을 유지하신다면 타이어가 쉽게 마모될 수 있고요. 타이어 펑크로 인해서 아주 큰 사고를 유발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정기적인 타이어 점검을 통해서 타이어의 수명을 늘리고 여러분들의 안전도 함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와이퍼 점검입니다. 겨울철에 눈을 쓸어내리기 위해서 와이퍼 많이 이용하셨을 텐데요. 이 때문에 와이퍼가 마모되었을 수 있습니다. 와이퍼의 교체 주기는 대부분 6개월에 한 번씩 교체하시곤 하는데요. 물론 개인차가 있으니까 고무 패킹의 마모 정도에 따라서 교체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와이퍼가 마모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교체를 안 하시고 계속적으로 와이퍼를 사용하신다면 유리에 심한 흠집이 날 수 있고요. 물기가 제대로 쓸리지 않아서 비오는 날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꼭 인지하셔야겠죠? 오늘은 이렇게 봄철 자동차 관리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미리미리 자동차 점검 받으시고요. 팁스미와 더불어 팁팁뉴스는 여러분들의 안전한 운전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안녕.